자, 이 자문화 중심주의와 문화 사대주의에 대한 그 극복의 대안으로 등장한 게 바로 이 문화 상대주의예요. 그러니까 자문화 중심주의는 자기 문화만 최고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반대로 또 문화 사대주의는 남의 문화가 최고라고 하는 걸 말하는 거잖아요. 문화 상대주의는 다른 서로의 다른 문화를 그 사회의 맥락에서 이해하는 걸 말해요. 한번 보시죠. 각각의 문화가 고유성과 가치를 지닌다고 보고 문화 간의 선악이나 옳고 그름이나 우열, 훌륭하고 나쁜 것에 대한 평가를 단정적으로 내릴 수 없다고 보는 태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해당 사회의 자연환경과 인문환경, 역사적 사회적 맥락 속에서 문화를 이해한다는 거죠. 예를 들자면 나무가 별로 없는 건조기후 지역 사람들은 낙타똥이나 이런 똥으로, 소똥이나 낙타똥으로 난방을 하거든요. 우리 기준으로 보면 더럽잖아요. 하지만 그거는 그 나라의 자연환경에 맞게 그게 특화된 거죠. 마찬가지로 서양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맨발로 집 다니는 걸 보면 이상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건 우리 역사의 맥락을 몰라서 하는 소리죠. 맥락 속으로 이해해야 된다는 거고요. 서로 다른 사회 간의 갈등을 방지하고 다양한 문화의 공존을 도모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죠. 자, 좀 더 보면요. 문화 상대주의의 한계점을 볼게요. 그러니까 문화 상대주의가 지나치면 극단적인 문화 상대주의라고 그래요. 어떤 거냐 한번 볼게요. 인간의 존엄성을 훼손하고 기본권을 침해하는 문화도 해당 사회에서는 의미가 있다고 판단해 버리는 것. 즉 인간의 존엄성이란 건, 그리고 기본권이란 건 여러분 전 세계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누구나 누려야 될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예요. 이게 사실 논란이 좀 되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좀 예민한 문제긴 한데 이슬람의 일부 사우디아라비아 같이 이슬람 원리주의 국가들은 여성들이 밖에 나갈 때 눈만 드러내고 다니게 하죠. 뭐 부르카, 니캅 이렇게 부르는데 사실 그것이 그 여성에게 자신이 어떻게 옷을 입을지는 여성의 판단에 따라야 된다고 보는 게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인데 그런 것을 종교의 힘으로 억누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예민하죠. 이런 걸 무조건 이해만 해야 되는 것이냐. 그죠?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훼손하고 문화의 질적 발전을 저해할 수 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그러니까 문화 상대주의와 윤리 상대주의의 혼돈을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윤리 상대주의라는 건 뭐냐면 뭐 어떤 집에서 부모가 자식을 막 학대하고 매일같이 두드려 패고 완전히 병원 실려가고 한다고 봐요. 그건 그 집의 규칙이야? 아니죠. 그건 보편적인 인권의 문제로 봐야 되죠. 이것을 상대주의로, 윤리적인 문제를 상대주의로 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편적인 윤리 차원에서의 문화 성찰이 요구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문화 상대주의는 우리가 또 역시 지양해야 될 대상이다. 이렇게 인식하시면 되겠어요.